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화요일입니다. 이상 네트워크스? 괜찮은데? 잡주의 정석 느낌이... 어! 어, 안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. 어, 이상하다. 아씨, 저기 밑에 받쳐 놓은 물량 뭐야? 아, 패패패! 다시 올라와? 아씨, 너무 빠르게 먹고 가는 거 아니야? 이대로 가야 돼. 이대로 가야 돼. 쭉 가야 돼. 한번 호가시 줬으면은 됐어. 십이 퍼센트? 아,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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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닌가 봐. 아, 이거 호가창이 너무 얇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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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패, 패, 패. 와, 팔자마자 날아가는 것 보소. 그렇지. 쭉 가자, 가자, 가자. 쭉 가야 돼. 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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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, 패, 패. Holy shit. 피제이 메탈? 등락폭 좋은데? 어! 아, 렉 뭐야. 아, 아, 렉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어디서 팔아야 되는 거야, 그럼 나는. 어, 뭐야? 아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괜찮은 건가? 아, 그렇지. 쭉 가야 돼. 아, 매수호가장이, 아. 물량을 받쳐놓으면 누가 싹 다 팔아버리고, 받쳐놓으면 팔아버리고. 아! 아, 아, 못 참겠어. 아, 흔들지 말아주세요, 제발. 아, 못 가는 것 같은데? 아! 아, 아, 판단 너무 느렸어. 아, 어! 아, 큰일 났다. 아, 패패패패패. 조금이라도. 괜찮은데 지금은? 그렇지. 하, 새끼들 내가 계속 보고 있었다. 그렇지. 오천 원은 충분히. 그렇지.
그렇지. 적당히, 적당히, 적당히. 오케이. 나머지 물량. 오케이. 그래도 이 종목은 손실이네요. 한국 맥, 맥널티. 끼가 좋은 앤데. 어!
아!
어! 밑으로 끼가 좋았어. 아. 홀리 쉣. 장 초반 열심히 매매한다고 했지만 마이너스 사십일만 원까지 쳐 맞았습니다. 일신바이오, 제약바이오.
아! 뭐야?
아, 왜 그러세요 저한테. 아, 크나큰 욕심을 부렸나요 제가? 하, 충분히 올려줄 수 있잖아요 제약바이오. 그러하다, 그러하다. 어, 휴. 어, 어, 브이아이 전에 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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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 괜찮은데? 들썩 들썩. 지금이야. 그렇지. 괜찮은데? 괜찮은 것 같아. 삼천구백오십 원까지는? 어. 오케이. 어, 나머지 물량. 아, 패야 되나? 아, 오케이. 내려올 때 밑에서, 어? 그냥 죽긴 좀 아쉽지 너희들은. 그치. 무슨 이슈인지 모르겠는데 이 제약바이오가 갑자기 들썩거리는 것 같은데. 그치. 오십 초. 다음 봉 바뀌기까지는 오 초. 아, 이거 바로 패딩이 나올라나? 봉이 바뀌었고 바로 가야돼. 가야돼. 아, 저 구천주 뭐야? 아, 충분히 위로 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닌가? 아, 계속 막히는 것 같은데? 어! 어! 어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살려주세요. 한 번, 한 번 더. 한 번 더. 나이스 샷.
아, 그냥 패패패. 휴. 에스넷. 그렇지. 야, 뭐야 이 호가창. 아, 까비. 삼백 주밖에 체결 안 됐네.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. 오케이. 로 내려올 때 받아서. 그렇지. 다음 봉이 바뀌었고 한 번 더 적당히 적당히. 그렇지. 나머지 물량 아, 이제 거의 다 팔고 찌라시 바-, 아, 찔끔밖에 안 남았는데. 그렇지. 오케이. 뉴스 났다. 그렇지. 와, 야, 좋다 좋다. 적당히 적당히 적... 아, 안 팔렸어. 아, 이십칠 퍼센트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적당히 적당히. 기념주화로 갖고 있겠습니다. 두 주. 그렇지. 내 너희들 차트를 계속 펼쳐두고 있었거든? 그렇지. 가야지. 이렇게 죽기에는 너무 아쉽다. 이게 거의 오 장 돼가지고 한번 들썩거려 준다라는 거는 어, 한 일, 이 퍼센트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팔천이백 원 물량 아무것도 아니잖아 너희들. 그렇지. 어? 물량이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삼 초, 사 초, 오 초 다음 봉 바뀌기까지. 어, 다음 봉 바뀌었다. 한 번 더 뽑... 아, 이거. 그렇지. 적당히 적당히. 오케이. 나이스 샷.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. 찌라시가 좋아 보이는데. 그렇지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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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나갑시다. 일봉상 위치 괜찮고. 그렇지. 어? 뭐, 아. 아. 아, 아닌가 봐. 아, 일단 패패패. 왔다 갔다 할 때. 그렇지. 팔천이백 원 밑에서. 아, 찌라시가 괜찮아 보이는데, 뉴스가 괜찮아 보이는데 왜 이거 가지고 한따까리 못하는 거지? 그렇지. 아, 아, 거래량이 앞전에 너무 많이 터졌어. 조금 부담스러운 매물대로 작용을 하는 것 같은데. 그치. 당봉 바뀌기까지 십 초. 오케이. 아, 물량을 내놓으면은 뭔가, 아, 일단 패패패. 오케이. 삼지창. 그렇지. 너희들 아깝지. 이 뉴스 가지고 안 올리기 아깝지. 근질거리지. 그래. 아, 아, 계속 의심스러워. 시간은 충분한데 어떻게 그려갈지가 문제인데. 아, 죄송합니다. 왜 그러시나요? 아, 차트 충분히 만드셨잖아요, 제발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물려있던 애들 지금 팔아라. 지금 그 뭐, 그 제스처인 것 같은데 지금? 그렇지. 가자. 저 팔천칠백 원 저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너희들한테. 아닌가? 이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팔았어. 됐어. 아, 두 주 팔았어요. 아, 두 주래. 그렇죠. 그냥 갈 길 가세요. 그렇죠. 갈 길 가셔야죠. 삼지창 새끼들아. 내가 안 볼 줄 알았지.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들아. 그렇지. 그렇지. 아, 푸근하구만. 어, 거의 딱 전고 부근까지 갈 것 같은데. 그렇지. 나머지 물량은 아직 봉 바뀌기까지는 한참 남았는데. 구천삼백 원 충분히 뚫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오케이. 나이스 샷. 네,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. 음, 어제 큰 손실을 본 후 오늘은 빨간불만 띄우자란 마인드로 매매에 임했지만 장 초반 컴퓨터 렉 때문에, 어, 컴퓨터 렉 문제로 인해 빠른 대응이 안 되어 오전장 마이너스 사십일만 원까지 가는 불상사가 벌어졌었는데요. 다행히도 오후장 들어 좋은 재료로 펌핑시켜주는 종목들이 있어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장막판 지수가 안 좋은 흐름으로 만들어지면서, 어, 내일은 또 어떤 장이 만들어질지 두려우면서도 기대가 됩니다.
분명한 것은 누군가에게는 두려움의 장이 될 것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. 시청자분들 모두가 기회의 장이 되길 바라보면서 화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